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당신 주변엔 진짜로 믿고 의지할 사람이 몇 명이나 있나요? 나이가 들면서 만나는 친구들이 점점 줄어들고 나도 모르게 혼자가 되는 순간이 많아지진 않으셨나요? 그런데 재밌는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 사람들과의 관계를 잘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수명이 평균 십 년 더 늘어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놀랍죠? 하지만 반대로 관계가 단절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건강은 물론이고 행복까지 잃어버리는 악순환에 빠질 수 있답니다. 실제로 은퇴 후에 사람들과 단절된 분들이 겪는 가장 큰 문제는 고립입니다. 그런데 그 고립이 외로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울증, 치매, 그리고 심장질환 같은 심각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결국 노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건 돈도 건강도 아닙니다. 바로 사람입니다. 지금부터는 관계를 어떻게 유지하고 이를 통해 활기찬 노년을 만들어가는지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아마 이야기를 듣고 나면 지금 바로 잊고 있던 친구에게 전화를 걸고 싶어질지도 모릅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인천에 사는 칠십 대 여성 이민숙 씨의 이야기는 관계 유지가 얼마나 중요한지 잘 보여줍니다. 그녀는 젊었을 때 활발하게 사회활동을 했던 분이었지만 은퇴 후 남편과 조용하게 지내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자연스럽게 사회와는 단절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건강 문제로 병원 신세를 지게 되면서 그녀는 대부분의 시간을 혼자 보내게 되었습니다. 혼자가 되는 시간이 많아지자 우울증이 찾아왔고 매일 반복되는 일상이 무의미하게 느껴졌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그녀는 우연히 동네 주민센터에서 진행하는 웃음치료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처음에는 어색하고 불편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비슷한 상황에 있는 또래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큰 위로가 되었고 삶의 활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프로그램에서 만난 사람들과 자주 만나고 식사를 하고 서로의 고민을 나누면서 정기적인 모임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오 년 후 그녀는 자원봉사 모임의 리더가 되었으며 본인의 경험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합니다. 친구가 많아지니 세상이 이렇게 다채로웠었는지 처음 알았어요. 이 사례는 단순히 새로운 활동에 참여하는 것만으로도 삶의 질이 얼마나 달라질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녀의 삶은 친구들과 만남을 통해 완전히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된 것이지요. 인간관계란 단순히 심리적인 만족감을 주는 것을 넘어 신체적인 건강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으로 고립된 사람은 심장질환, 우울증, 심지어 치매와 같은 질병에 걸릴 확률이 더 높습니다. 반면 친구들과 활발히 교류하며 정기적으로 만나고 대화를 나누는 사람들은 이러한 질병의 위험이 크게 낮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단순한 여가 활동이 아니라 건강한 삶을 위한 필수 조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의 경우 관계는 삶의 주된 원동력이 됩니다. 건강이나 재정적인 안정이 뒷받침되더라도 주변에 함께 웃고 울어줄 친구가 없다면 그 행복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친구와 함께 커피 한 잔을 마시고 사소한 대화를 나누는 일상적인 행동이 건강과 행복을 증진시키는 가장 강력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나이가 들어도 관계를 유지하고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가는 방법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정기적인 만남을 계획하는 것입니다. 일정한 날을 정해 친구들과 만나거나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을 습관화해야 합니다. 관계를 지속하는 데 있어 가장 큰 걸림돌은 시간이 없어서가 아니라 사실은 계획이 없어서입니다.
두 번째로는 새로운 활동에 도전하는 것입니다. 주민센터나 문화센터, 그리고 교회와 같은 지역 커뮤니티에서는 노년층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활동에 참여하는 것은 단순히 재미를 위한 것이 아니라 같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새로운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낯선 환경에 발을 들이는 것이 처음에는 어색하고 불편할 수 있지만 그곳에서 만난 사람들이 당신의 인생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먼저 손을 내밀기가 꼭 필요합니다. 오래된 친구에게 먼저 연락해 안부를 묻고 만남을 제안하는 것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연락이 오기를 기다리기만 한다면 관계는 자연스럽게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먼저 손을 내미는 용기를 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계는 시간이 지나도 저절로 유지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관계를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발전시키려는 노력이 있다면 노년의 삶은 훨씬 더 풍요로워질 수 있습니다. 이민숙 씨의 사례처럼 당신도 오늘부터 작게나마 변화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보세요. 오랜만에 얼굴 한번 보자. 이 한마디가 당신의 새로운 인생을 여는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인생의 마지막 장을 아름답게 마무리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돈도 건강도 물론 중요하지만 결국 당신 옆에 함께 웃고 울어줄 친구들이 있어야 합니다. 사람과의 연결이 가장 강력한 노년의 활력소가 됩니다. 지금 바로 실천해 보세요. 관계를 유지하면 더 행복해지고 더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삶은 점점 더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오늘 만나는 친구가 당신의 남은 인생을 가장 아름답게 만들어 줄지도 모릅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